선생님들 세하! 안녕하세요. 연수새누리 송은혜,
김태경,
박진홍입니다.
저희가 오늘 특별한 프로젝트를 준비했는데요. 선생님들과 함께 철학에 관해서 나누는 첫 번째 시간으로 책임감 있는 사랑과 관심을 갖자라는 생활 철학인데요. 옆에 있는 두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와!
김태경 선생님, 이번 주 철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희가 오늘 첫 번째로 책임감 있는 사랑과 관심을 갖자라는 철학으로 한번 얘기를 하는데요. 저는 처음 새누리에 왔을 때 여러 선생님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과 관심을 듬뿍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너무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아, 이게 긍정적인 사랑과 관심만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느꼈을 때가 있었어요. 예를 들자면 제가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거나 사업을 진행하고 있을 때 어떤 선생님은 정말 긍정적으로 사랑과 관심을 주셨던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아, 요거는 좀 요렇게 바꿔보면 어떨까? 요게 좀 더 낫지 않을까? 라는 피드백을 주셨던 적이 있거든요. 그때 조금 솔직히 당황스러웠어요. 나를 나무라는 건 아닐까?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시간이 지나면서 공동체에 제가 적응을 하고 그런 똑같은 사업을 진행하거나 프로그램을 진행했을 때 어느 순간 예전에 선생님들이 저에게 주셨던 그 피드백을 제가 받아들이고 적용을 하면서 제가 성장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는 이 철학을 좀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. 선생님들이 그냥 사랑과 관심만을 주신 게 아니라 정말 책임감 있는 사랑과 관심을 주셨구나. 저희가 공동체에서 많은 분들이랑 함께 생활하고 있는데 서로 당연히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건 당연히 좋지만 그와 더불어 상대방에게 직면도 해 주시면서 내가 어떤 부분을 수정해야 되는지 변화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니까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. 저는 그런 의미로 오늘의 철학을 좀 생각해 보게 된 것 같아요.
네. 김태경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 철학에 대해서 더 알게 되고 또 이 공동체 안에서 성장하는 선생님들의 모습이 또 그리워지는 것 같아요. 박진원 선생님은 이 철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그 철학이 그런 의미구나 이제 생각이 들었고, 사실 저는 그런 그 책임감 있는 사랑과 관심 좀 회원분들한테 느껴보기도 전에 이렇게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그런 게 너무 아쉽고, 아니면은 제가 너무 생활을 잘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. 김태현 선생님이 너무 부러웠어요. 얘기 들으면서. 예.
선생님도 아마 앞으로 많이 받으실 거예요.
당연하죠, 선생님.
네.
정말 많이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 선생님은 그럼 이 철학을 실생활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글쎄요, 적용이라기보다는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그동안 주변 사람들한테 사랑과 관심만 준 게 아닌가, 책임감 있는 사랑과 관심을 내가 계속 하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좀 내 자신을 좀 돌이켜보고 또 앞으로 좀 노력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예.
네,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가 오늘 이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어렵기도 한 것 같아요. 사랑과 관심은 언제든지 표현할 수 있는데 앞에 책임감 있는이 붙다 보니까 이것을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또 고민하게 되네요. 이번 주 선생님들이 이 철학을 실생활에 꼭 실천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저희 첫 번째 시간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선생님들 세바!
선생님들, 세바!